할렐루야. 오늘 한날의 삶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받은 복을 세어볼 수 있는 복되고 뜻깊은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언 21장 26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는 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탐한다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히타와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타와흐. 이 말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vet, 영어로는 covet라고 합니다. 뭘 몹시 탐낸다, 아주 강력하게 갈망을 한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둘째는 마크 아웃, 그래서 이게 표시를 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이 히브리어 본문의 의미를 봐도 이 종일토록 탐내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대충은 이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어떻게 그렇게 하루 종일 탐하는 것인가? 이들이 탐하는 것이 무엇인가? 성경에 탐한다 이렇게 말씀이 나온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같이 좀 살펴볼게요. 십계명 말씀을 좀 봅니다. 신명기 5장 21절입니다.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아라. 이웃의 집, 남종, 여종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이렇게 못 박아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탐내지 말아라 이렇게 번역이 된 히브리어 본문이 티타웨흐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탐한다는 말씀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종일토록 탐내기만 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이 사람 무엇을 탐내는가? 여기서 보면 알 수 있죠. 그 대상이 남의 이웃의 아내, 다른 사람의 집, 남의 집에 남종, 여종, 재물입니다. 애시당초 이 사람이 갖기를 간절히 원하는 대상 자체가 이게 옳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것을 종일토록 탐내고 도장을 꽝 찍어서 내 거라고 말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내 거다. 이 종이, 이 남종이, 이 집이, 이 재물이 내 거다. 남의 것에 자기 도장을 찍어 내 거라고 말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자기 소유권을 주장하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고 기뻐하지 않으시는 건데 이런 거를 하루 종일 탐하면서 갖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이거예요.
만약에 이런 사람이 이런 것을 갖기를 간절히 탐하고 정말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탐하고 그래서 갖게 된 그 사람의 인생에 복이 찾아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찾아오는 것은 아골골짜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7장 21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여리고가 얼마나 큰 성입니까? 그 안에 귀한 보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에서 단 하나의 물건도 취하여 갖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좋은 곳이 널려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리고의 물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리고의 물건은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신 순간부터 어떤 물건으로 바뀐 겁니까? 똑같아진 거예요. 이웃의 아내, 남종, 여종, 남의 집, 다른 사람의 재물처럼 십계명에 말씀하신 것처럼 절대로 탐해서는 안 될 물건으로 그렇게 이미 여리고의 물건들은 다 바뀐 겁니다. 근데 아간은 아름다운 외투, 은금, 그 금덩이를 보고 탐내어서 그가 가졌습니다. 결국 아간이 어떻게 됐느냐? 여호수아서 7장 25절 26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아간이 탐내려 했던 아름다운 외투, 그리고 그가 움켜쥐고 자기 것으로 소유를 삼고 싶어 했던 은과 금덩어리는 모두 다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간 자신은 심판을 받아서 아골 골짜기에 쓸쓸히 묻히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갖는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을 탐한다, 그것이 우리에게 결코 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축복에 감사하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축복이 참 많을 겁니다. 우리가 탐하고 움켜쥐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한번 세어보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를 위해서 베풀 수 있고 주신 축복을 가지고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오늘 하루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